요즘 시장 분위기 뭔가 좀 심상치 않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거침없이 오르던 주식들이 왜 갑자기 하락세로 돌아선 걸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일 겁니다. 도대체 시장의 스타 주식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자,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먼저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고요. 하락의 핵심 원인 세 가지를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귀금속, 첨단 기술, 암호화폐 시장의 실제 사례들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핵심 정리와 앞으로의 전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큰 그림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른바 모멘텀 섹터라고 불리는 최근까지 시장을 정말 뜨겁게 달궜던 주식들 있잖아요. 거기서 투자자들이 슬슬 발을 빼고 있다는 신호가 아주 뚜렷하게 보이고 있어요. 뭐랄까, 이제 파티가 끝나가는 그런 분위기인 거죠. 아니, 그럼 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진 걸까요? 그 뒤에는 세 가지 중요한 동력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는 건데요. 이게 고성장 주식들한테는 정말 강력한 역풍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올랐다 싶은 투자자들은 일단 수익을 챙기는 거고요. 동시에 세계 경제가 안 좋아질 것 같다는 불안감이 커지니까 다들 위험한 자산에서 돈을 빼서 국채처럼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가고 있는 거죠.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자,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제 실제 시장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귀금속 시장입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우리가 보통 이럴 때일수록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자산들 있잖아요. 바로 그 자산들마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금이나 은도 전혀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 그림이 금값의 반전 드라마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예전에는 달러가 약할 때 금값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강해진 달러가 오히려 금의 가치를 꾹꾹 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자, 이런 냉각기는 비단 전통적인 자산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닙니다. 시장의 미래다, 혁신이다 하면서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첨단 기술 섹터 역시 지금 막 흔들리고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인 희토류라든가 아니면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소형 원자로 관련 주식들까지 미래 기술의 심장이라고 불렸던 분야들에서 지금 상당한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 희토류 쪽은 정말 재미있는 현상을 보여주는데요. 미국이랑 호주가 희토류 공급망 협력을 강화한다는 엄청 좋은 소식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주가는 오히려 떨어졌어요.
이게 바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시장 격언의 아주 교과서적인 사례죠. 모두가 기다리던 호재가 딱 터지는 순간 오히려 이제 됐다 하면서 팔고 나가는 겁니다.
원자력 에너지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의 경우는 상황이 좀 더 구체적인데요. 시티은행이 갑자기 투자 의견을 매도로 바꿔버렸고요. 행동주의 투자자가 자산을 팔라고 압박할 수도 있다는 리스크까지 말 그대로 악재가 겹치면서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위험을 피하려는 심리가 강해지면 가장 변동성이 큰 시장 중 하나인 디지털 자산, 즉 암호화폐 시장은 어떨까요? 당연히 여기도 피해갈 수는 없겠죠.
네, 역시나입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이 흐름에서 자유로울 순 없었어요. 투자자들이 위험 자산을 피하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시장 중 하나가 바로 여기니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대표 주자들은 물론이고 관련 기업들까지 전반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시장의 조각들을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조각들을 모아서 하나의 큰 그림으로 맞춰보고 앞으로 우리는 뭘 예상해야 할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모든 현상들을 관통하는 핵심, 바로 이겁니다. 이건 그냥 특정 분야 몇 개가 좀 안 좋은 수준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세계 경제 전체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위험한 자산에서 돈을 빼서 안전한 곳으로 옮겨가는 시장 전체의 거대한 흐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분위기가 적어도 10월 말까지는 계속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이런 시장의 분위기는 당분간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 상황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투자 전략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오늘 저희가 정리해드린 내용이 그 답을 찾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